넌 나의 먹잇감이 되어라. 좋습니다. 호호!
어려울 것 없.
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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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 2! 아, 해골, 해골.
나 이운의 흑마법사여.
깜짝! 그렇지. 글레이브까지. 야, 글레이브 좋았다. 잠깐만. 이러면 일단 이거 자르고, 이렇게 해놓고 이걸 잡아놓을까? 굳이 잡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. 까지 하죠. 잠깐만. 아, 자이 탔어. 아, 잠깐만. 아씨. 아, 말 안 되잖아. 잠깐만. 아, 이거 잠깐만. 자이 없으면 되나 이게? 아! 1, 2, 3. 다음 턴에 갈까? 다음 턴에 갑시다.
어려울 것 없지. 시간이
오케이, 다 된다, 다 된다, 다 된다.
어둠이
아, 씨. 아, 미치겠네. 아, 무슨 또 도발이 쳐나와. 이건 좀 선 넘었지. 하나, 둘, 셋.
어려울 것 없지.
야! 야! 이겼네? 최대한 일단 많이 털어놓자.
이건 우리가 지키려던 게 아니에요.
준비가 안 됐다.
다음 턴에, 아, 이중도약이 없구나. 아, 이걸 그냥 봐야 되나? 아, 이씨, 줄여놨는데, 이씨. 계열밖에. 그래, 방어도 계속 올려, 임마.
어허, 그렇지. 나와줘야지. 이거 쓰고, 뭐 이거 첫은 상관없어. 어차피 이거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.
아, 비운의 흑마법사여. 뭐?
오, 잠깐만. 좀 보고.
아, 그렇군.
<laughs> 오케이.
카드가 슬슬 부족하다.
오케이, 좋죠?
이 카드가 맞나요?
복사하고 하나 던져주자고.
갇혀있지 않겠다.
내가 먼저 간다. 지금 몇 코야? 하나, 1, 2, 3, 4, 5, 6. 아씨, 코스트가 이거, 씨. <laughs>
카드가 없다.
아니, 코스트가 이거 안 되잖아, 이거. 코스트가. 아, 미치겠네. 이거 지금 1, 2, 어? 1, 2, 3,
이거 짜증나는군.
4. 아씨, 잠깐만.
어려울 것도 없지.
그러면 이렇게만 껴놓자. 1, 2.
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.
뭐야 이거.
제리 맛이 난답니다.
<laughs> 잠깐, 아니, 이 새끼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얘 오코 됐어, 임마. 아니, 뭐야, 이거. <laughs> 아니, 자기 천체 쓰고 지금 자기 5코인 건 무슨 상황? <laughs> 개웃기네, 이거. 아, 넌 나의 먹잇감이 되어라. 좋습니다. 후후!
어려울 것도 뭐?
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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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 2, 3,
이제 끝이다.
4! 싹 쌓고.